용기를 내게 줘.
약탈하지 않으면 우리도 끝장이다.
가겠어.
얌전히 약탈당해라.
원망해도 좋아. 여기까지야. 추억이 늘었어.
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.
나의 그림자, 아름답던 그 모든 것들을 위해. 잠들 시간이야. 헛되게 안 할게. 우린 하나야. 기다려줘. 안녕. 못 잡지 마.
밑바닥에서 죽음이 올라온다.
원망해도 좋아. 돌파하겠어. 싫어. 아파해도 돼. 아침이 보여. 넘어설게. 최선을 다해. 추억이 늘었어. 아련한 내일을 향해 기다려줘. 안녕. 못 잡지 마. 적을 향해 두려워할 수 있을까?
얌전히 약탈당해라.
살기 위해 발버둥 칠 거야. 나는 살아남을 헛되게 안 할게.
성가시구나. 젠장, 젠장!
넘어설게. 무서운 건 싫어. 살아남기 위해. 살아남기 위해. 무너졌어?
너의 모든 걸 내놔라.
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?
못 넘어설게. 안녕. 난 약해. 그래도 아파해도 돼. 별, 내 친구와 닮았어. 살아남기 위해. 무서운 건 싫어.
질긴 살덩이를 물었구나.
난 원망해도 좋을 거야. 꿈. 아련한 내일을 향해. 뜯어주겠어. 헛되게 안 할게. 내일로 가기 위해. 잠들 시간이야. 내게로 와. 난 약해. 그래도 못 잡을 거야.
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?
너희도 물들게 해주지.
가겠어. 겨우 잡았어. 안녕. 장막 속에서 두려워. 이 힘 무너져. 꿈. 아련한 내일을 향해. 원망해도 좋아. 뜯어주겠어. 붙잡았어. 안녕.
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!
무서운 건 싫어. 추억이 늘었어. 날 겁주지 마. 잡았어. 여기까지 넘어설게. 나도 반짝일 수 있을까?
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!
살아가겠어.
반드시 복수해 줄 테니!
밤이 끝나고 새벽이 찾아올 거야.
첫 번째 아이들이 해구를 메우다니.